자, 게임 시작했고요. 열아홉 명 방입니다. 항아리. 그리고 여기 있는 거 붕대랑 주사기 하나 먹어주고요. 밑으로 내려갈게요. 내려갔어. 그래도 이번에 회복템 좀 챙겼네. 항아리, 아, 항아리 다 털렸다. 스턴 건 하나. 음, 이러면 어, 여기 항아리 있고. 오케이, 항아리 네 개. 그리고 또 뭐, 뭐, 뭐 사지? 어, 뭐야 이거! 어, 뭐야 이거! 여기 밑에! 밑에 이게 뭐예요? <laughs> 박혀있어. 아, 참 이상한 것도 다 봤네. 좋아요. 기름병. 어, 지금 벽 옆에 무기고 나왔고. 호잇? 오! 오! 오호! 아, 이거 봐. <laughs> 이게 이상하다니까? 아, 이거 봐! <laughs> 이게 이상해. 자동으로 에임 휘둘리면서 요상하게 가잖아. 아, <laughs> 이것도 맞는 건데, 이게. 이, 이, 이게 이렇게 나오니까 참. 아, 이거 봐! <laughs> 이것도! 어? 난 제대로 겨누고 했단 말이야. 그래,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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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 이게 빗나가? 스태미나가 없으신가봐요. 스태미나가 없으신가봐요. 스태미나가 없으신가봐요. 오케이, 총알 스턴 건도 가져가고요. 어, 헬기 나옵니다 이제. 기름병이 너무 많이 썼는데. 일단은 헬기, 헬기 쪽 봅시다. 어, 집안에 사람이 들어가네? 집안에 사람이 들어가요? 집안에 사람이 들어가는데? 아니? 그 붕대 좋아 보이는데? 제가 써도 될까요? 그 붕대 좋아 보이는데? 오! <laughs> 어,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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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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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, 아파요, 아파요. 아픕니다. 어, 탈출한다, 탈출한다. 어, 막았고. 이거는 주사기 써서 스태미나 회복하고 멀리 튑시다. 튀면서 요것도 먹어주고, 항아리도 먹어주고. 괜찮아, 다른 사람들이 막을 거야. 호호!
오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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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뭐 좋은 거 갖고 계시네. 이 항아리 다 회수해 갑시다. 그리고 제대로 회복하고 갈게요. 아, 이건 좀 아까우니까 붕대 두 개 감자. 항아리 먹고. 오, 열쇠! 열쇠 먹고 달린다! 얘들아! 쫓아! 잡아 죽여! 뺏어! 어, 근데 안 오네? <laughs> 아, 야, 이, 야, 가, 저 가드하는 거 봐. 존나 무섭다. 와, 완벽해! 어, 완벽해, 완벽해. 이것도 뭐냐? 쓰레기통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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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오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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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케이. 멀리 갔다. 아, 도망가자. 아, 망치 필요 없지. 부엌 칼이면 돼요. 이분 건 아까 내가 제가 다 먹었고요. 어차피 아까 총을 엄, 총알을 엄청나게 써가지고 총알이 없을 거야. 그 점을 노리면 돼. 어? 아, 페이컨이 먹었네, 근데? 어서 가! 어서 가! 내가, 내가 보내줄게. 님! 올라가세요. 어, 온다, 온다. 그가 총을 들고 온다. 안 돼! 지금 가면 안 돼! 지금 가면 안 돼! 총 맞아, 그러다가! <laughs> Oh my god. 오야. 오야. 무서운데? 예, 저 총. 야, 씨. 와, 지금. <laughs> 쓰레기통 뒤에 숨어 계셔. 야, 멀다. 이거는, 이 헬기는 못하겠네요. 이 헬기는 넘어가고요. 오! 연막작전! 연막작전 좋은 생각이야. 이게 연막이 되게 짙어졌어. 예전이랑 다르게.
자, 저기 있네요. <laughs> 잘 봐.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. 어, 구상이다. 여기 없나? 어니? 저기 있다는 소리는 밑에? 오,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총을 버리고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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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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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씨, 어, 아니 지금 어 정정당당하게 싸우자는데 총을 다시 들고 와? 와, 씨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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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사람도 아니야, 저거. <laughs> 잠깐 일시적인 동맹 어떻습니까? 아, 저 사람은 단죄해야 됩니다, 저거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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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무서워. 오, 존나 무서워. 어! 지금이야! 지금이야! 총알이 없어, 총알이 없어, 총알이 없어. 아니야, 총알이 있어, 총알 있어, 총알 있어. <laughs> 어디 계십니까? 어디 계십니까? 안 오나? 거기십니까? 아유, 위험해요. 위험한데 이겼고. 삼십 초 남았거든요. 마지막 한 분 어디십니까? 잘 안 보이네요. 버리고 올라가는 척 하면서, 아니 잠깐만, 아 잠깐만, 어 그렇지. 님도 못 먹음. 님 못 먹음. 어? 어? 안 된다니까요? 어? 안 된다니까요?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아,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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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소. 자, 그럼 일 등 스샷 좀 찍어보겠습니다. 에프 십이를.